아빠와 함께 읽는 전래동화 황금똥을 싸는 고양이.
아빠 우동통통 다 됐어.
황금똥을 싸는 고양이. 옛날 바닷가 어느 마을에 가난하지만 착한 어부와 그의 아내가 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추운 겨울날 어부의 아내는 생선을 팔러 나갔습니다. 오늘 생선이 하나도 안 팔렸네. 그렇지, 언니에게 생선을 좀 사달라고 부탁해야겠다. 어부의 아내는 부잣집으로 시집간 언니를 찾아갔어요. 언니, 오늘 생선이 아주 싱싱해요. 생선 좀 사주세요. 아유, 비린내. 어서 치우지 못하겠니? 우리는 고기만 먹지 생선은 먹지 않는다고. 그런 줄 몰랐어요. 미안해요. 언니에게 쫓겨난 어부의 아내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. 아주머니, 아주머니! 깜짝 놀란 어부의 아내가 소리나는 쪽을 바라보니 생선이 말을 하고 있지 않겠어요? 생선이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. 아주머니, 전 바닷속 용왕님의 아들인데 세상 구경을 나왔다 그만 그물에 걸렸답니다. 저를 살려주세요. 어쩐지 오늘 생선이 하나도 안 팔린다 했더니 너 때문에 그런 모양이구나. 어부의 아내는 생선을 바다에 놓아주었어요. 그러자 고기는 늠름한 왕자가 되어 바다에서 걸어 나왔어요. 아주머니, 고맙습니다. 저와 같이 용왕님을 뵈러 용궁을 가요.
아빠 노래도 다 됐어.
용왕님은 어부의 아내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. 아들을 살려줘서 정말 고맙소. 내 그대에게 작은 감사의 선물을 드리리다. 어부의 아내는 용왕님이 건네주는 고양이 한 마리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하루에 노란 콩 5알만 먹이라고 했지? 어부의 아내가 노란 콩 5알을 먹이자 놀랍게도 고양이는 노란 금똥을 쌌습니다. 어부의 집은 고양이의 금똥으로 얼마지 않냐 부자가 되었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부자 언니가 쫓아왔습니다. 금똥 싸는 고양이 나에게 좀 빌려줘. 어부의 아내는 어쩔 수 없이 언니에게 고양이를 빌려주었어요. 언니, 하루에 노란 콩 5알만 먹여야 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. 많이 먹여야 한꺼번에 금똥을 많이 싸지. 언니는 고양이에게 노란 콩을 한 그릇이나 먹이고 금똥 싸기를 기다렸습니다.
야, 수건이야. 수건이야.
그런데 금똥을 쌀 줄 알았던 고양이는 새까만 똥만 싸다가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. <laughs> 언니가 너무 욕심을 부려서 고양이가 죽은 거예요. 어부의 아내는 고양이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습니다. 그러자 얼마 후 고양이의 무덤에서 싹이 나더니 노랗고 맛있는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나무가 되었습니다. 끝.